춘향님. 왜 이제서야 무역섬을 처음 가세요? 얼마나 놀러 다닌 거야? 어?
일을 안 했어. 아니 그래서 그런데 돈 많이 벌면 혹시 하나 더 있어?
저 셜커 이제 없어요.
이럴 수가.
춘향이 귀엽네.
다 팔려버렸지 뭐야.
아, 하나 더 사고 싶었는데.
이춘향의 애교를 듣고 셜커를 안 판다고?
나 애교를 했었어.
없는데 어떻게 그 애교였어요?
<laughs>
방금 귀여웠잖아. 그럼 애교지. 안 귀여웠어?
춘향 귀여워.
아 이거
세상에 이게 뭐람.
어렵네.
세상에 이게 뭐라. 양띵님도 놀라셔서 앞으로 튀어나오셨잖아.
어제 언니 화들짝 놀라가지고 어머 나 사라졌어.
<laughs> 이런 이런.
화들짝 놀라서 사라졌어.
<laughs> 이런.
탕, 탕, 후루, 후루.
근데 얘네들 왜 이래?
탕탕탕탕 후루 후루.
탕, 탕.
내 맘에 단짠 단짠. 마마다. 마마야 탕후루 불러줘. 탕후루 불러줘.
아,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불러줘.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그럼 제가 선배 마음을 탕탕 후루 후루
후루 후루.
사주세요.
역시 페르소나님이십니다.
잘한다.
역시.
귀엽다 귀여워.
다들 이러세요.
가와이네.
아니 다들 뭐.
마마짱 가와이네.
그러면 탕후루도 보셨으니까 혹시 오늘 일캐템 좀.
아니 이게 뭔데 오늘 이렇게 템?
아, 아직 고추하고 그거 없어?
나 고추 없어.
아, 이따 야생 3으로 와. 내가 줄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야생삼은 또 새로운 그러면
나도 세 개만 주면 안 돼?
그럼 설백님도 그 탕후루 챌린지 하셔야 돼요.
설백님도 탕후루.
저 뭔가 해야 되나요?
네.
아, 그거는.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아! 죄송해요.
아 이걸 안 하시나?
이걸 안 해?
그러니까. 아, 하루 손해
이걸 안 해?
그거는 몰랐어.
보던가 그러면.
아니, 뭐 해야 되는 건지 몰랐어.
아이 선배 봐봐.
하루 손해 보던가.
마마야 보여줘. 안 되겠다. 못 참겠다.
선배!
보여줘 보여줘.
마라탕 사주세요!
마라탕
그래, 가자.
응, 그럼 탕후루도요!
그럼 제가 <laughs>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 후루!
와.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탄짠 탄짠.
와.
이거거든.
나 심장 폭격 당해버렸어.
자 이제 설백님 하시면 됩니다.
이거거든.
아, 다르네, 다르네.
자 이제 설백님 보여주세요.
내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야.
와, 마마님, 저 다시 봤어요.
설백님 보여주세요.
존경합니다.
설백님 보여주세요.
저,
못 봤네.
무서운데?
아니 근데 진짜 마마야 진짜 진짜 이상한 분이었어.
아니 설백님 저 못 들었어. 5분 지나서 배 내려졌거든요. 혹시 부르셨어요?
아니,
<laughs> 아, 네?
부르셨어요?
아, 아니, 아니, 안 불렀어요.
모르겠네.
아 다행이다. 그럼 지금 하시면 되겠다.
아, 에? 뭘 지금 해요?
들어가자.
아니, 아니.
들어가자.
아이, 그거보다 이따가 그.
다주도 들으려고 호다닥 달려왔네.
아니야, 아니야. 이따 템템님 거 들으면 될 듯?
말해보세요.
아니야, 템템님이 곧 하러 오실 거임.
그럼 탬탬버린까지 하면 설백님은 진짜 못 뺍니다. <laughs>
아, 근데 템템님 아까 철벽 방어하던데?
걸려든 거야.
잠깐만, 돈이 다 떨어졌는데?
와.
탕후루 누나다, 탕후루 누나.
<laughs> 어허, 어허,
탕후루 누나 안녕.
와, 춘하.
탕후루 누나.
어허.
저도 해주세요. 탕, 탕, 후루.
어?
저도 해주세요, 탕후루 누나.
어허!
저도요.
이것도 그림 몇 개 없는데 팔자.
탕, 탕, 후추, 후추.
<laughs> 와, 춘하.
감사합니다. 후추, 후추, 후추.
와, 팬 서비스 지린다.
탕, 탕, 후추. 와, 7,000원 감사합니다.
와.
탕, 탕, 후추, 후추, 탕, 탕, 후추, 후추, 후추,
우후.
후추, 후추.
감사합니다.
나 단짠, 단짠.
오케이.
야, 프로는 다르네.
뭐라, 이거 돈이 되잖아.
야, 맛있다.
아니, 이거 돈 주네? <laughs>
그니까, 야, 역캠의 맛을
왜 템템이도 할래?
나도.
알아버린 마마.
오케이, 오케이. 골드 뽑아놨다.
나도!
오케이, 그럼 나 할래.
아, 잠깐만. 한 명씩 해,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오케이. 그럼 어디부터 하면 돼? 그냥 바로 하면 돼?
바로 하면 돼.
그럼 내가 선배 맘에 탕, 후루루루루.
아, 해야 되는 거야? 난 안 할란다.
뭐야? 왜 하다 말아?
이거 다 한 거 아니야? 그 다음 뭐야? 내 맘에 단짠 단짠. 이거 다 아니야? 아, 우, 아, 우, 아, 우, 우, 아.
아,
제발 돈 주세요. 저 다 했잖아요.
그러면 나 그냥 팔자.
먹튀 아니죠?
아, 근데 중간에 좀 흐름이 끊기긴 했어, 탭탭.
아, 이게 2절은 잘 몰랐어.
이건 가격이 변동이 없네.
미안.
알았어. 좀 감안해, 템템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마마님한테는 7,000원 드렸는데, 자, 3,500원.
아, 잠시만요!
아, 너무, 너무 많이, 너무 감가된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 7,000원이나 받았었다고?
네!
자, 다음!
아, 잠깐만.
그러면,
너무 달아요.
기다려보세요.
와, 너무 주는다.
그 설백님 탬탬버린 저 노래 부르면 한다고 했잖아요.
아! <laughs> 잠깐만, 템템님이 하실 거예요.
설백님도 하게? Let's go!
Let's go!
잠깐, 탬탬버린!
에?
나 고추 3개만.
다 팔았는데? 나는 집에 있어.
아, 오케이.
내 집에 오면 줄게.
가나요?
일단 다 팔고.
설백님 가나요?
네, 진짜, 진짜 하나요?
그럼요.
빨리 빨리 나 골드 뽑아놓을게.
그런 가짜도 있나요? 자.
나도 2절 모르는데?
가짜겠냐고!
내 맘에 단짠, 단짠 이거래요.
아, 내 마음에 단짠, 단짠.
<laughs>
아, 근데 선배님이 지금 바쁘시네.
내 맘에 단짠, 단짠.
아니야, 아니야. 선배님 안 바쁨.
아니, 안 바빠요?
응.
<laughs> 그럼 하면 되나요?
네네네. 후배님이 늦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후추가 선배 해줬어야지.
선배!
아.
마라탕 사주세요!
마라탕 사주세요. <laughs>
후추가 해줘야지.
그럼 내가 선배 맘에 탕, 탕, 후루.
아니야, 아니야.
탕, 탕, 후루루루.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
2절 해야지, 2절!
아, 1절만 한다?
NG, NG!
알았어, 3,500원 자.
뺏겼어!
<laughs>
이거 진짜 못 가냐?
설백이 한 번 더 하면 3,000원까진 줄게.
질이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래도 이춘향.
자자자자자.
진짜?
줬어, 줬어, 줬어.
감사합니다.
춘향 혹시 지금 돈 얼마 있어?
왜? 필요해?
나 10,000원만. 나 저기 하게. 80레벨 전직하게.
오케이, 탕후루 함 줌.
아, 오케이. 어?
어?
나도 줘.
<laughs> 주문 예?
하게요, 줌쌤?
탱탱 후루후루 탱탱 후루루루루루.
아, 짜친다. 500원 줌.
<laughs> 나도 줘 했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자, 500원.
아하! <laughs> 마마, 내가 돈 벌어왔어.
이런 기분이구나.
10,000원 줄게.
<laughs> 어, 고마워. 아, 그렇게 번 돈 줘도 돼?
그럼 일단 10,000원 먼저 갚았다.
고맙고. 오케이.
어.